네, 반갑습니다. Sujeo입니다. 이번에 한국에 와서 두부면이란 걸 먹어봤는데 이거 맛이 꽤 괜찮더라고요. 파스타처럼 따로 익히는 시간도 필요 없어서 간단하게 먹기 좋길래 레시피 몇 가지 들고 왔어요. 일단 가장 보편적인 볶음면 스타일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대파 한 줌, 양파 4분의 1개, 버섯 한 주먹 얇게 썰고 마늘 한 개 다져주세요. 그리고 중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 2스푼이랑 대패 삼겹살이나 우삼겹 100g 정도 넣고 볶아줍니다. 고기의 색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버섯 넣고 수분 날려주고 나머지 재료들 넣고 간장과 미림 한 스푼 넣고 굴소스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면 되는데, 굴소스가 좀 질리시는 분들은 이런 해선장이나 두반장 같은 거 넣고 볶아주셔도 좋아요. 여기에 두부면도 넣고 마무리로 볶아서 그릇에 담고 견과류 조금 뿌려서 준비해둔 숙주도 있으면 까먹지 말고 마무리로 볶을 때 넣어주시면 되고, 이렇게 생으로 올려 드셔도 됩니다. 그냥 클래식하게 맛있더라고요. 다음은 오늘의 메인 레시피 깻잎 페스토입니다. 한국은 바질 가격이 꽤나 사악해서 깻잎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거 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먼저 깻잎 총 30장 찢어서 블렌더에 넣었고 엔초비 3개랑 caper 한 티스푼 넣었습니다. 엔초비는 꼭 이런 제품 아니더라도 튜브 안에 페이스트 형태로 있는 제품도 있는데 인터넷에서 굉장히 싸게 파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caper는 동네 마트에서도 팔더라고요. 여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5스푼, 견과류 한 줌 넣고 작은 마늘 2개 넣고 소금 간하고 후추 넣고 갈아줍니다. 간도 한번 봤는데 맛 자체는 좋은데 향이 너무 터프하길래 달달하게 콩가루 한 스푼 넣어줬고 그라나파다노 같은 치즈를 조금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넓적한 두부면에 페스토 넣고 잘 섞어서 이제 드셔보시면 돼요. 개인적으로 바질 페스토보다 더 맛있더라고요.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으로는 오리구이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소스로 만들어봤는데 먼저 부추 한 줌이랑 오리 훈제 150g 정도 면이랑 먹기 좋게 자르고 달군 팬에 오리랑 다진 마늘 한 개 넣고 볶다가 부추 넣고 1분 정도 볶아주다가 불 꺼줍니다. 소스는 초장 4스푼에 콩가루랑 들깨가루 한 스푼 넣고 섞으면 끝이에요. 이제 그릇에 면, 고기, 소스 넣고 잘 섞어서 드셔보시면 됩니다. 셋 다 그냥 생각한 대로 만들어봤는데 맛은 다 괜찮았어요. 근데 개인적으로 깻잎 페스토가 특별히 더 맛이 좋더라고요. 5분이면 신선한 페스토로 1인분 딱 나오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.